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아침에 날씨가 좀 좋아졌죠? 네, 날씨가 계속 비 오다가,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것들이 궁금해서.
아, 요새는 좀 나이 들기 전에도 눈밑 지방 재배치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랑 격막 강화 눈밑 지방 재배치는 다른 수술인가요?
제 생각에는 우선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근데 사실 이게 눈밑 지방 재배치 이 말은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쵸? 네?
네.
뭔가 그럴싸한 느낌이 들죠.
네.
근데 눈밑 지방 제거 이러면 어때요? 어감이?
무섭죠. 뭔가 없어질 것 같고.
그쵸?
네.
근데요, 저는 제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 말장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럴싸하게 진짜 눈밑 지방 재배치란 말 좀 그럴싸하게 들리잖아요.
어,
그쵸?
네.
근데 눈밑 지방을 저는 제거한다고들 말씀을 드렸어요. 일부 제거한다고.
음, 네.
그러면 그 지방을 어떻게 이제 다 남은 이제 또 일부의 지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걸 갖다가 혹은 잘라낸 지방을 갖다가 뭐 아래쪽에다가 펴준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음, 네.
그걸 이제 재배치라고 하는 거죠.
아, 네.
말이 그럴싸하잖아요. 그럴싸해서 저는 그리고 눈밑 지방 제거 요즘에는 제가 보면은 약간 좀 트렌드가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최근 논문 같은 것도 지켜보면은 눈밑 지방 제거하고 이제 저처럼 이식을 하는 그런 트렌드도 많이 이제 논문도 굉장히 많이 발표되고 있고, 뭐 논문은 뭐 항상 읽어보니까 그래서 많이 좀 트렌드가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음,
근데 아직도 이제 말이 좀 눈밑 지방 재배치하면 그럴싸한 느낌이 나니까 어감이 좋잖아요.
네.
수술도 좀 이렇게 좀 있어 보이고 느낌 자체가.
네. 네.
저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관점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격막 강화 눈밑 지방 재배치. 자, 이것도 말이 너무 그럴싸하잖아요.
네.
근데 격막 강화라고 하는 것도요, 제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격막을 열고 수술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럼 열었으면 어떻게 돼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좀 꼬매주면 좋겠죠. 그쵸?
네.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제가 이런 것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지하철 이렇게 타고 가면은 무슨 성형 광고판 같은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스마스를 뭐 고정 안면 거상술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되게 거창하게 느껴지잖아요.
네.
근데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스마스를 왜 일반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거지?
네. 네.
예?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심장이 아파요.
네.
그러면은 관상동맥 뭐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알면은 좋단 말이에요.
네.
근데 무슨 관상동맥도 이렇게 여러 개 앞에 있는 동맥, 뒤로 가는 동맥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 불필요한 정보거든요.
음, 네.
그냥 아, 그런 것들이 있으면 되는구나 알면 되고, 그냥 지하철 광고판 같은 것도 성형 광고판을 봐도 이거는 별로 스마스 막 이러면은 스마스 뭐지?
음,
되게 그럴싸하게 느껴지잖아요.
네.
근데 결국은 의사들도 잘 모르는 게 스마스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눈밑 지방 재배치, 격막 강화 눈밑 지방 재배치, 이거 우리가 핵심만 잘 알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눈밑이 상태가 이러하니 병원에 오시면은 어떤 타입이란 거를 좀 얘기를 듣고 그거에 맞게 수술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오늘 제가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흥분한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이거 너무 말이 그럴싸해 보이지만은 결국은 제가 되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눈밑이 불룩 나왔으니까, 혹은 눈밑 지방이 이렇게 많이 나왔으니까 그거를 고쳐주는 수술, 그냥 눈밑 지방 수술 이렇게 얘기할게요.
음,
그게 사실은 제일 좋은 표현이거든요.
네.
그리고 수술 방법은 의사 100명 있으면 100명이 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다 조금씩 조금씩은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각자의 수술 방법도 다 다르고.
네.
근데 그 말을 갖다가 이렇게 딱 구분지어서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밑을 지방 제거를 적절하게 하고, 그리고 싸고 있는 주머니를 열었으니까 한번 꼬매주고 닫아주고 그렇게 하는 방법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도 결국에는 눈 밑에 지방은 변화가 오는 거잖아요. 위치 자체나 양의 자체나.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양적 변화나 위치의 변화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말하는 거는 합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또 어떤 분들은 꼭 이거를 밑에다가 지방을 펴갖고 이렇게 꼬매줘야지 재배치다, 이런 좀 그것도 좀 저는 네, 좀 그렇다고 생각해요.
음. 아, <laughs> 네.
그냥 가장 쉽게 말하자면 눈밑 지방 성형이라고 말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그리고 방금 그 경막 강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네네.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할 때 경막 강화를 고정해야 하나요?
저는 하는 편이에요. 저는 하는 편이고 그냥 열었으니까 닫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꼬매 보면은 겉에서 이렇게 좀 당겨봤을 때 이렇게 약간 판판해진다는 느낌도 있기는 한데, 아니 뭐 판판해진다보다 조금 더 이렇게 꼬매 보면요, 조금 느낌 다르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그래도 그냥 열었으니까 연 부위가 있으면은 안쪽에서든 뭐든 간에 한 번 정도는 꼬매주는 게 낫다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리고 크게 이거 하나 갖고서는 수술의 결과가 달라지느냐, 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제 경막 강화를 하게 되면 효과는 어떻게 되나요?
이 효과요?
네.
이 효과는 지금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그냥 열었으니까 닫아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그 안쪽에 경막이라는 구조를 열고 수술을 했잖아요.
네. 네.
보면은 이렇게 좀 많이 수술하게 되면 늘어나거든요. 이게 당기고 계속 수술하니까 그러면은 좀 사람 마음에 그냥 그거 한 포인트나 두 포인트 정도 닫아주고서는 수술을 마무리하는 게 낫지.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냥 또 열어두면은 혹시라도 문제가, 저는 열어둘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효과가 어떻게 되나요?
음.
그냥 고기를 한 포인트, 두 포인트 정도 꼬매주면은 안쪽에서 조금 더 빨리 힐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음. 아, 네.
네, 조직의 힐링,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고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 피부 처짐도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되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아, 네.
피부하고는 관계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건 보통 연령대하고 많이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음,
어떤 기준점을 삼았을 때 20대, 30대 해서 보통 하안검 수술을 이렇게 잘라갖고 하는 그 피부 절개술하고 외안각 고정술을 하지 않고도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젊은 연령층에서는 이 피부가 이렇게 불룩 많이 튀어나왔다고 하더라도 안쪽에서 수술하게 나면은 그냥 지방이 제거되고 하면은 그 지방 제거됐기 때문에 피부가 너덜너덜한 게 아니라 늘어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피부 자체가 안쪽으로 잘 리모델링이 돼요.
네. 네.
오히려 젊은 층에서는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들 정도로 리모델링이 잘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피부 처짐이 개선되나요? 라고 하면 요것도 연령대에 대해서 조금 다르다고 좀 말씀드릴게요. 피부 컨디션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어, 네.
네.
그리고 경막 강화를 아까 뭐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안 하면 무조건 눈밑 지방이 재발하나요?
아니요.
음, 네.
<laughs> 아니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해주면은 조금 덜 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좀 이거 너무 타이트하게 묶거나 이래도요.
네.
너무 쑥꺼져 보이는 듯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음,
이게 참 대답하기 참 애매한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무조건 재발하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격막 강화 안 하면 무조건 재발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네.
안 해도 재발은 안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리고 뭐 해도 재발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가 재발하는 케이스를 어제도 뭐 마지막에 상담 오신 분이 재발 케이스였단 말이에요.
음, 어, 네.
타병원 재발 케이스.
네.
근데 왜 재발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가만히 해보면은 왜 재발할까? 그냥 제가 거꾸로 한번 여쭤볼게요. 왜 재발할까? 가장 심플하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왜 재발할까?
얼굴 근육 움직임?
네, 더 쉽게 생각해봐요. 한번 되게 쉽게 생각해봐요.
<laughs> 글쎄요.
지방을 제거를 조금 해야 되는데 지방을 제거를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재발하는 거죠.
들려서? 어,
지난달에도 제가 재발 케이스 한 3케이스는 수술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타병원에서 오신 분들. 근데 열어서 보면요, 아예 수술을 안 했더라니까?
어,
근데 수술 물어보면 이제 끝나고 나서 또 이제 가시기 전에 물어보잖아요.
네,
예전에 그럼 수술하고 나서 많은 변화가 있으셨어요?
네,
물어보면 수술하고 나서 처음에는 조금 있다가 한 두세 달 되니까 그냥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럼 뭐가 문제일까? 그럼 막상 들어가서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 기준으로는
네,
아니, 사실 수술을 아예 안 했어. 그냥 금만 거놨어, 안에다가.
음,
그리고 엉뚱한 지방을 뺐어요.
네,
엉뚱한 거. 그게 제가 처음에 이 수술을 배울 때, 저도 이 수술을 배운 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처음에 이 수술을 처음에 배웠을 때 그 수술 이제 선배가 하는 거를 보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뭐 하는 거, 뭐 나 무턱대고 수술을 하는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선배가 이렇게 수술을 하는 거 보는데 처음에 이렇게 결막을 절개를 해요.
네,
결막을 딱 절개를 하면은 처음에 바로 바로 밑에 노란색 지방이 팍 보여요.
네,
근데 그 지방을 눈밑 지방으로 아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눈밑 지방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은 피부층이 있고 근육이 있으면은 바로 피부층 밑에 근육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 눈둘레근이라는 근육 바로 밑에 아주 아주 얇게 또
네, 음, 네,
지방이 있어요. 근데 그거 사실 제가 굳이 알려드릴 필요 없거든요.
<laughs>
설명을 할 필요 없는데. 근데 일부 경험이 없거나 혹은 수술이 미숙한 의사들은 그게 눈밑 지방인 줄 알고 그거를 잘라요.
어,
속이 딱 좋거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 지방층이 굉장히 얇은데 또 반면에 어떤 분들은 정말 눈밑 지방이라고 해도 속을 만큼 그 지방이 되게 두툼하게 보이는 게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근데 눈 밑에도 스마스가 존재하거든요.
네,
근데 그 지방은 건드리는 지방은 아니에요.
음, 네, <laughs>
아까도 내가 스마스 불필요한 얘기라고 알 필요 없다고 얘기했는데 결국은 그 눈 밑도 스마스층을 박리해 나가면서 결국은 그 격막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격막이 굉장히 질겨요.
네, 네,
근데 그 격막을 열어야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수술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아까 격막 강화 안 하면 눈밑지방 재발된다. 재발은요, 격막 강화 때문에 재발하는 게 아니고요.
지방을 적절하게 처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발이 제일 많이 되는 데가 바깥쪽이거든요.
네.
바깥쪽하고 안쪽인데 가운데 부분은 재발이 적어요. 왜냐? 아까 말한 것처럼 수술 방법은 100명이면 100명이 다 다르다고 얘기했는데 지방을 어쨌든 가운데 쪽으로 열어서 밑에다가 고정을 이렇게 딱딱딱 잘 해놨으면 어쨌든 되겠죠. 근데 해부학적으로 이 바깥쪽하고요, 이 안쪽은 정말 접근하기가 힘든 곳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 방법대로만 어떤 분이 근데 자기 방법대로만 고수해서 수술한다면은 아까 재발이 제일 잘 되는 원인이 어디서 나타나냐, 그냥 수술이 미흡하게 됐기 때문에 재발이 되는 거죠.
네. 네. 음.
지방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았거나 그런 거가 제일 저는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래서 격막강화가 안 되면 무조건 눈밑지방이 재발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질문들은요, 사실 제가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너무 알 필요가 없는 질문들을 많이 하신 거예요.
음.
저도 뭐라고 답하기가 진짜 힘든 질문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제가 이런 질문들도 있었고, 또 그냥 어디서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이게 질문들이 나오는 거니까.
네.
근데 이 지금 질문하신 거는 너무 불필요한 질문들이었어요. 이거는 사실 수술 받으신 분들이 이런 건 알게 되면은 오히려 더 머릿속에 혼란만 오게 되는 질문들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물론 질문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이렇게 세밀하게 너무 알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파고 들라고 하면은 별로, 오히려 올바른 지식을 얻는데 더 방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질문 중에서 제가 꼭 하나만 좀 필요한 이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제 마지막 질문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이거 격막강화 안 하면 눈밑 재발하나요? 그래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러니까 좀 재발의 가장 큰 케이스는, 재발의 큰 원인은
네.
적절하지 않은 수술 방법과 그리고 두 번째 적절하지 않은 지방 제거 때문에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마지막 질문이 제일 좀 대답, 그러니까 눈밑지방 수술에 대해서 눈밑지방 수술, 눈밑지방 수술이 더 맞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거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많이 혼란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저도 지금 이거 질문 받으면서 버벅대는 거 보시잖아요. <laughs> 평상시와 다르게 뭐라고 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은 항상 즉흥적으로 다 대답하는 거거든요. 전혀 각본이 없으니까 뭐라고 참 대답하기가 어려운 질문들이었고, 그리고 별로 이렇게 알 필요가 없는 질문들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